나 버리는 거.
아니지?
나 일 티어 만들어준다며.
그만 좀 해. 그런 말 좀 그만하라고 제발. 야, 나한테 왜 그러는데? 도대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나도 노력해봤거든? 근데
네가 구데기인걸.
나보고 어떡하라고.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기억 안 난다니까 다시 말할게요. 저 진짜 누나 좋아해요.
왜 이래? 너 눈치 없는 애 아니잖아.
그 사람 말고 잘한대요? 진짜 전 더 잘해줄 자신 있어요.
병신 새끼.
전시물에는 손대지 마십시오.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주지. 쓸모없는 짐승. 쓸모없는 짐승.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서 좀 쉬게.
Wall talking back. It's a mess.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나도 받았다. 우리 무게가 될 거야. 먼지 같은 우리의 힘을 봐라. 제가 제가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먼지 같은 필멸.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
엄청 빨리 공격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옛날
내가 바로 대적병이다.
시간이 별로 없어.
시간이 없어. 먼지 같은
우리에게 언제